오늘 라인업 신선한데? 지난번에 나왔던 선수가 다 빠지고 안 나왔던 선수들 위주로 나왔어요. 이 말은 즉 이제 depth가 굉장히 두꺼워졌다는 거죠. 이제 그 정도로 depth가 두터워졌다는 건데 뭐 여기서 더 줄인다는 얘기가 있죠. 네. 스몰 스쿼트? 스쿼트. 아, 헬스 하시면서 방송을 보시느라고 스쿼트라고? 스쿼트 중이신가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펩이 스몰 스쿼드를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두툼한 depth에서도 이걸 더 줄이고 싶어하는 게 문제예요. 알아인 구단주가 만수르 형이라고요? 만수르 가문덤이네. 이러면은 뭐 가족이네, 가족. 가문빵. 오늘 또 몰라. 그 만수르 형이랑 만수르랑 구단 인수빵 한 걸 수도 있어. 오늘 구단 인수빵입니다, 이거. 아, 캡틴 베르나르도 일단 표정부터 달라요. 오, 캡틴 베실바. 방금 표정 봤어? 나 주장이야, 이씨. 이러면서 나오는 거 봤어요? 키는 제일 작지만 마음만큼은 가장 큰 우리 베르나르도 실바. 좋습니다. 보기 좋아요. 근데 오늘은 지난 경기보다 수비가 그래도 좀 middleman들이 많이 나와서 아칸지, 그바르디올 그래도 안정감이 있지 않을까. 오늘은 조금 수비에 중점이 된 느낌? 공격보다? 에체베리, 저도 에체베리랑 오늘 아이트누리, 푸사노프 기대 중입니다. 자, 경기 시작됐어요. 과연 우리 또 세트피스 코치가 왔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 보여줘야 돼. 그냥 마냥 올릴 거야? 됐다! 와우! 일카이 퀸신. 예, 이거 약간 슈터링처럼 들어가는데? 역시 맨시티의 짬킹. 홀란 보고 올린 게 들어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슈터링 느낌? 그래도 김도환의 클래스를 볼 수 있는? 좋아, 이렇게 쉽게 가면 돼. 아, 근데 또 도환이 형 또 갈라타사라이 이적설 도는 시점에서 이렇게 잘해버리면은 보내기 싫은데. 해, 뭐야, 해. 야, 뭐야, 왜 그래? 야, 이거, 와. 아, 이거 파울 아니었어? 아, 막은 거야? 와, 이거 막은 거다, 이거. 역시 오르테가. 저 꼬만. 네, 지금 급소를 만지고 계신 맨시티 팬이었는데, 오, 상당하시네요. 네, 상당합니다. 경기 중에 원샷이 잡혔는데 꼬만을 하고 계셨던 우리 시티즌 자랑스럽습니다. 예, 좋아요. 그래서 냄새 맡는 것까지 안 나왔어. <laughs> 레브한테 배울 거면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 코까지. 여기까지. 코카인까지 갔어야 되는데 너무 조물딱거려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했어. 실바. 와, 이걸 봤다고? 역시 주장은 시야가 달라. 와, 방금 말도 안 되는 길을 봤는데, 와, 방금 패스는 진짜 진짜 다비드 실바 보는 것 같았다. 아니, 크로스 너 왜 그러냐? 진짜 너 왜 이렇게 무지성 크로스를 올리지? 얘가 크로스가 좀 좋아졌다 싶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크로스가 안 좋지? 누네스, 그렇지, 이런 거야. 아니, 근데 크로스가 임마 뭐야? 풀백에서 풀백으로 보내고 있어. 누리한테 기회 주는 거야? 누리 뭐야? 누리 뭐야? 오, PK.
이거 하라고 누네스가 아이트누리까지 준 거구나. 방금은 아이트누리의 장점이 나온 부분이네. 그렇지, 저런 거 아이트누리의 장점이죠. 아, 좋다. 좋아. 어? 야, 이거 파울이지. 이건 프리킥이야. 야, 이거 패스 좋았는데 오늘 그발디 패스 줄기 좋다. 볼 줄기가 좋아. 이걸 봤어. 이거 파울 아니었으면 이거 연결됐거든 이거. 자, 프리킥이다. 자, 누구야? 누가 찰래? 에체베리 한번 줘봐. 에체베리도 좀 괜찮아 보이거든? 에체베리냐 베실바냐? 베실바일 것 같아. 자, 이거 들어간다. 오, 에체베리. 우와, 에체베리. 와, 내가 말했지, 에체베리 기대된다고. 응? 골키퍼 다이빙도 못했어요. 골키퍼 그냥 구경. 야, 이게 또 주장의 품격. 난 실바가 찰 줄 알았는데 베리야, 너가 차라. 어? 뭐야? 홀란 한 번 더? 한 골 더. 아, 근데 이거 왼발이었는데 이거 왜 못 넣었지? 홀란은 이거 주발이었고 뭐 각도 그렇게 없지 않았는데 왜. 아, 방금 굉장히 서운한 플레이였어 진짜. 아, 오, 파도타기. 아, 나도 한번 해주고. 오, 아, 우와. 세트피스 코치가 와가지고 확실히 세트피스가 좀 뭐 된다? 저번 경기도 그렇고 그 기대치가 좀 올라왔어. 가자 홀란, 제발 홀란. 와, 야, 너 진짜. 하하하 하하 하하. 아, 패스 딱 좋았는데. 아직 클럽 월드컵이잖아. 아, 조별 리그잖아. 뭐 토너먼트에서 해주겠지. 네. 자, 또 세트피스 기대되는. 높다. 오! PK PK. 아니, 이거 그 전에 잡아 끌었잖아. 와, 찍었어. 와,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자, 홀란드 팬티 정리. 사타구니 먹은 거 한 번씩 빼주고. 안 봐도 돼. 어차피 들어갔잖아. 그렇지. 엘링 홀란. 가볍잖아. 전반전에 3대0. 둘이 있으니까 확실히 공격에 있어서 시원하네요. 인정. 확실히 왼쪽 측면이 조금 뭔가 좀 시원시원해졌어. 지금이다. 포드나 가자 가자. 너 할 수 있잖아. 야야야야. 오! 야, 이거! 아, 진짜 왜 그러냐? 야, 란데야, 너 왜 그래? 야, 이게 연결됐는데, 야, 왜 이렇게 혼란 그 골운이 안 따르냐, 요즘? 아, 설마, 로드리? 아, 로드리. 그래, 뭐, 아직, 저번 경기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조금 안 맞아. 로드리가. 와, 뭐야. 와인누리. 야. 근데 저런 속도를 좀 살려서 좀 연계가 됐으면 좋겠는데. 자, 한번 때려봐, 실바 형. 일단 이거거든. 이게 클래스라고, 이게. 저 순간적인 판단. 톡 찍어내는.
야, 방금 베실바 패스에 귄도안의 마무리. 현 캡틴이 내줬고 전 캡틴의 환상적인 터치 이후 칩 샷. 이게 맨시티의 선배님들. 완전 침착하잖아. 저기서 이거 그냥 인사이드로 땅볼로 깔아찰 수도 있는 건데 그간의 짬을 보여주는 클래스를 보이는 골이었다. 귄도안 실바 박빙인데 오늘 MOM? 밥밥밥 골! 오스카 밥까지. 여기서 한번 해놓고 꺽차. 와, 아, 꺽차 미쳤다. 완전히 골키퍼 역동작 걸렸죠? 끝났죠? 아무것도 못하죠? 야, 이러면은 우리 다음 시즌 그냥 괜히 막 줄이지 말고 이대로 가자. 자, 이제 셰르키 골만 나오면 완벽하다. 오, 나이스. 야, 니가 해결. 와, <laughs> 누구야? 라얀 셰르키. 드디어 셰르키가 식스앤더시티를 만드네요. 와우. 귄도안 흘려주고 셰르키 바로 논스톱 슈팅. 와, 여기서 흘려주는 패스 이거 미쳤어. 야, 좋은데? 야, 셰르키 오늘 좋다. 야, 셰르키 이렇게 가능성 보여주는 거지. 자, 한 번 더. 자, 홀란 너 차례야. 와, 아, 씨. 야, 방금도 셰르키였어 넘겨준 거. 야, 이 셰키, 이 새끼. 와, 와, 야, 아, 진짜. 방금 신입생들의 플레이 미쳤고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완전히 이 흐름을, 이 템포를 가지고 가는 거. 그렇지. 원투 패스. 저런 게 좀 자주 나왔으면 좋겠어. 아, 경기 끝났습니다. 일단 오늘 6대0 Six and the City. 네, 아주 재밌는 경기, 좋은 경기 해줬고, 일단은 Player of the Match 귄도안이 받았습니다. 인정이죠. 귄도안이 두 골 넣었고, 그리고 골의 기점 역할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오늘 너무 잘해줬다. 베르나르도 실바도 처음으로 주장 캡틴 완장을 끼고 나왔는데 주장으로서 역할 잘해줬다. 다비드 실바를 연상케 하는 패스들 몇 번 나왔고 베실바 너무 잘해줬고, 그리고 후사노프 좋았죠? 나름대로 우측에서 잘 지켜줬다. 그래서 어쨌든 무실점했고, 아칸지 그바르디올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아주 든든한 수비를 보여줬고, 우리 아인누리가 미쳤어 진짜. 아인누리가 얘가 어우 맞돌이야. 아인누리 앞으로 기대됩니다. 일단 아인누리의 장점이 오늘 다 나왔죠? 드리블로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고 원투 패스 주고받고 침투해서 뭐 크로스 올려주고 뭐 이런 부분 풀백으로서 자기의 장점을 잘 보여줬고, 그 마지막에 또 셰르키랑 또 원투 주고받는 건 진짜 소름이었음. 신입생끼리 주고받는. 뭐 에체베리도 오늘 프리킥 골, 자기의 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장면도 보여줬고, 에체베리도 계속 경기 나오다 보면 좀 경기 감각 올라오면은 얘도 막 휘젓고 다닐 것 같아. 그래서 에체베리도 기대된다. 니코 곤살레스는 뭐 오늘 이렇게 막 엄청 눈에 띄진 않았는데 뭐 무난하게 하다가 로드리랑 교체가 됐고, 그리고 오늘 셰르키가 미쳤어. 셰르키가 73분에 들어갔는데 거의 20분도 안 되는 시간에 다 보여줬다. <laughs> 그래서 라이안 셰르키도 어쨌든 데뷔골을 넣었고, 그리고 오늘 20분 나왔는데 평점을 7.9점을 받을 정도로 지난 경기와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오스카 밥도 본인의 축구 지능, 축구 센스를 잘 보여주는 골 넣으면서, 로드리도 뭐 오늘 어시스트 하나 했어, 로드리. 그래서 로드리도 뭐 조금 뭐 패스미스가 좀 늘었지만 이거는 뭐 이제 클럽 월드컵 계속 진행하면서 조금씩 감을 찾아갈 것 같고, 포든이는 뭐 오늘 조금 후반전 시작하고 나서 들어간 거 치고는 조금 무난했다. 무난했지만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또한 교체 들어온 선수들도 너무 잘해줬고 선발로 나온 선수도 너무 잘해줬는데 혼란이 조금 아쉽다. 9점을 높은 점수를 받긴 했는데 마지막에 그 셰르키 골 어시스트 하나 있고 슈팅 6개 했고 PK로 한 골 넣긴 했지만 필드골은 없었다. 근데 유효 슈팅을 많이 때려서 골대로 많이 들어가는 공이 그래도 많았다라는 점이 그나마 위안 삼을 만한 거고, 홀란은 계속 경기 거듭하다 보면은 한번 터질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터질 거야.